저도 새로도 반갑습니다. 김재원입니다. 오늘의 것은 똥게임을 가져왔는데 시청자분이 추천해줬어요. 어떤 분이 이 게임을 하고 운동을 시작했습니다 라고 메일과 함께 이 게임을 추천해줬는데 저도 뭔지 모르겠지만 개똥게임처럼 보여서 가져오긴 했어요. 일단은 이런 게임이에요. 이런 게임입니다. 네, 매우 긍정적이에요. 심지어 어, 삼천삼백 원이고요. 정말 섬세하고 아름답고 정성들여 잘 만든 똥을 남김없이 다 처먹은 기분이다 라고 하네요. <laughs> 이러니까 더 기대되는데요. 오케이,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떤 게임인지 기대가 됩니다.
김재원 유튜브.
입니다.
스페이스바를 누르세요. 스페이스바를 누르세요. 참고로 무료 게임 아닙니다. 삼천삼백 원입니다. 어, 한 명 더 추가됐어. 내 윗몸 일으키기를 응원하는 거야? 고마워. <laughs> 어, 그래. 운동을 열심히 하라는 취지의 게임인가? 이것도, 야, 이게 더 힘들 것 같은데 이건 안 쳐주나? 박수도 안 쳐주네. 숫자도 안 올라가고. 뭐야? 이건 뭐야 갑자기? 뭐지? 냄새 맡는데 옆에서? 야, 그 냄새 맡으면 안 돼. 열심히 운동 중이야. 그거 땀 냄새야. 야, 물개 구경한다. <laughs> 구경한다. 뭐지? 뭐 일단은 뭐 윗몸 일으키기를 하고 있는데 어? 어, 박수, 다시 박수 쳐준다. 아, 감사합니다. 어, 힘들게 올라가 이제. 어, 살짝 힘든가봐. 어, 어, 뭐야, 얘는 곰 나타났어. 물 준다. 뭐야, 착하네. 왜 박수 안 쳐줘 이제? 쳐준다. 아이, 감사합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아, 얘도 박수 치는 거 힘들 거 아니야. 양이 나타났네. 그리고 왼쪽 밑에 뭔가 있는데? 오라이 오라이 따라라라라라라라 오라이 오라이. 어? 뭔가 만지는데? 털을 만지는데? 어? <laughs> 뭐지? 뭐지? 또 박수 쳐준다. 어야, 개찌부된다. 얘 개말이. 어, 개찌부된다. 야, 개찌부대. 뭐야? 개 시점이야 이거? 개 시점인가? 어, 안 죽었어. 뭐야? 백 개, 백 개 되면 기대된다. 자, 이제 백 개입니다. 백 개 볼게요.
뭐야 방금. 아이고, 개 좀 치지 말아야. 점점 뭔가 많아지는데? 하긴 나 같아도 이러고 있으면은 길거리에서 사람이 개를 이용해서 윗몸 일으키를 하는 사람을 보면서 가끔씩 박수를 치면서 그 광경을 보는 물개가 신기하듯이 쳐다보면서 그 옆에 곰이 물을 들고 있으며 그 광경 앞에 양이랑 양이 윗몸 일으키를 따라하고 있으며 갑자기 꽃이 피어나면은 나 같아도 구경할 것 같긴 해. 어, 못 올라간다. 물 준다, 물. 아니, 물 준다고 이게 다시 올라가지나? 어, 뭐야? 야, 뭐야, 쟤도 코가 가짜 코인가? 아니, 이거 알 수가 없어. 게임이 캠을 자꾸 바꿔야 돼요. 게임을 알 수가 없어. 어디서 뭔가 나올지 몰라가지고. 다시 열심히 운동해보자. 거북이가 떨어졌네. 방금 거북이가 살짝 방금 좀 노출을 한 것 같은데 뭐지? 일단은 이백 개 되면 뭔가 있을 것 같아서 한번 해볼게요, 여러분들. 뭐야? 잔다! 녹았다! 녹으면 안 돼! 어, 어, 계속 안 하면 녹나봐. 안 하고 쉬면은 녹나봐. 내가 살렸어, 다시. 자, 이백 개 기대됩니다, 이백 개. 오! 어, 개이득이다, 이거 개이득이다! 올라갈 수 있어! 삼백. 뭐야, 저기 보라색 뭐 생겼어.
한 세트 더 한번 조져볼까? 어, 뭐야, 새로운 데다. 우와! 사라졌어. 이렇게 하니까 미스테리한 게임인데? 나중에 우리 지구가 멸망했는데 이 게임의 데이터가 남아있어. 그 후 지구인이 이걸 봤을 때 도대체 우리를 뭐로 생각할까?
키키키키키키으 게임이 재밌네요.
그건 모르겠고 만원 후원 감사합니다. 나 도대체 나 이거 무슨 게임인지, 이걸 게임이라고 해야 되나? 이거에 원래 게임이라고 부르기도 하나? 고마워요 곰. 도전과제 달성했어. 고마워요 곰. 이거 계속하면 천 번까지 할 수 있지 않을까? 천 가볼까 한번? 자, 이제 천 가볼게요. 아무 의미 없는데? 아야, 더 가보자. 뭔가 있을 거야. 이 게임 분명 뭔가 있을 거야. 이천 달성. 삼천에는 아무것도 없네. 안돼! 오, 뽑을 뻔했다. 와, 큰일 날 뻔했다. 뽑으면은 게임 끝나요. 오천 달성. 만, 만은 가보다. 진짜 궁금하다. 만은 가본 가, 가볼 가치가 있다 진짜. 구천 달성. 자, 이제 드디어 만 달성입니다. 뭐가 나타날지 궁금합니다. 아무것도 안 뜨네. 저, 오, 뭐야, 이만에서 갑자기 도전과제 달성이야. 뜬금없어. 만 때는 아무것도 없다가. 이게 내가 왜 하는 거지? <laughs> 이걸 왜 하고 있는 거지 내가? 무슨 의미가 있다고. 이걸 하면 누가 알아준다고.
형 구독자 수만큼 올리면 천 원.
<laughs> 야, 야, 육만 달성 아무것도 없어. 아, 근데 진짜 궁금하다. 십만이 궁금하긴 해. 아, 나 이런 거 궁금해서 안 돼. 왜 궁금하지 이런 게? 십만까지 한번 해보자. 그 다음에 안 되면 한번 뽑아보자. 어, 뽑아버렸다. 아이씨. 감사합니다. 나 갑자기 인생에 현타를 느낄 것 같아. 어, 정신이 이상해져. 찾아보자. 유튜브에 검색해보자. 뭐야, 이런 것도 있어? 아, 이게 아까 그 마지막에 할 수 있다 해금이 얘인가 보다. 코끼리도 생기네 나중에. 끝이야? 여러분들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김재원이었습니다. 여러분들 안녕.